아,
아, 너무 3 이용했나? 네, 그래서 코사인 법칙 봅시다. 코사인 법칙은 일단 문제 먼저 하나 보면 아, 하강이야. 계산이 좀 더러울 수 있지만 뭐 10, 5, 7 이렇게 되어, 아니 이렇게 있고 여기가 60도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길이 구할 수 있나요?
나중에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하는데요?
예.
사인 법칙으로.
사인 법칙으로?
못 구하죠.
야, 어떻게 구해요?
아,
제가 손 내렸죠.
아, 못 구해요.
못 구해요?
사인 법칙으로는.
못 구해요?
아, 저기서 못 구해요.
아, 그렇네.
구할 수 있어요. 너네 중학교 2학년.
이 학년이요?
잠시만요. 네, 뭐 구하냐고요?
네.
아, 저거 5루트 3, 5루트 3, 5루트 5.
여기 5루트 3.
C.
5인데요, 그냥 5 아니에요? 어떻게 5?
왜 5인데?
음.
뭐 구하냐고요?
여기 아래 밑변.
아,
여기 10이고 5고 60도면 여기 구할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어떻게 구하는데요?
못 구한다.
저거요?
못 구할 것 같아.
아니요, 구할 수 있어요.
저거 그 상급비 아니에요?
중학교 때 구했어요, 너네. 어떻게 구하는?
상급비잖아, 상급비.
일직선 싹 이렇게.
아, 5루트 2.
이렇게 선 싹.
상급비 아니에요?
네, 선 싹 하면
맞네. 저 60도 반으로 나눠가지고 하면 딱
여기
저
되는 거 같은데.
그럼 이거 오면은 저기 아랫변이
해가지고 30, 90도, 30도, 60도, 10 해가지고
아래도 5네 그러면.
아래도 5라고?
구해줍니다.
아니요.
5,
2분의 5요, 2분의 5.
여기 2분의 5.
6,
저 2분의 5죠.
저기는
개더럽네.
5, 5,
우리 여기 30도로 할까요?
그리고 1로 3,
30도.
30도,
2.
그럼 여기 2분의 5, 여기는 2분의 5 루트 3. 그럼 여기 길이 몇?
5요.
10에서 2분의 5 빼면은
아이,
10에서 2분의 5 빼면 15.
2분의 15.
2분의 15.
그럼 여기 구할 수 있나요?
네.
예, 예.
네, 구할 수 있죠? 중학교 2학년 때 했었습니다. 피타고라스 이용했고 삼각비 이용해서. <clears throat> 근데 얘를 그 공식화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A고 B고 여기가 세타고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여기면 일단 결론만 먼저 말하면 이 아래 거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제곱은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세타. 잠시만요.
예? 이게 뭐지?
네, 그래서 이렇게 공식을 이용하면 이 맞은편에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가 코사인 법칙입니다. 결론만 먼저 말한 거고요. 오케이?
아, 이거 또 외워야 돼요.
네, 이거 외워야 돼요. 근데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네.
그 a 빼기 b 제곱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A제곱, B제곱, 2AB, 3.
얘를 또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얘를 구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나요?
A제곱.
이걸 이제 이 과정을 문자로 하게 된다면
이 물음표 제곱은
일단 여기 쫙 긋겠죠?
네.
그 다음 여기 길이는
B 코스 B
B 코사인.
코사인인가요?
네, 코사인.
아, 네.
코사인이 B분의 얘니까 B 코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예.
그러면 여기는
B 사인. 아니, 거기는요.
네, 네.
A 빼기 B.
A 빼기 B 사인 B.
B 코사.
B A 빼기 B 코사인 세타. 여기는
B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아까 여기서 했던 것처럼 피타고라스 정리 써가지고 물음표 제곱은 A 빼기 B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B 사인 세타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예.
그러면 얘는 A 제곱 더 마이너스 2ab 코사인 세타 더하기 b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b 제곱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 이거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하면 1이니까 b제곱이 되겠죠?
1 1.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세타 이렇게 유도가 됩니다.
음.
됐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는 이렇게 선을, 보조선을 그려서 이렇게 찬찬히 여기 우리가 구하려는 것까지 왔다면 이제는 어떻게 이 공식 물음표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적용을 해보면 물음표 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마이너스 2 얘에다가 코사인 사이값 이렇게 하면 우리가 구하려는 걸 구할 수 있다.
예.
가 코사인 법칙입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이게 코사인 법칙이고 얘를 외워줘야 돼요.
배우는 게 그냥
근데 외울 때 좀 뭐 약간 두 가지로 볼 수도 있는데 얘 빼면은 a-b의 제곱이죠.
네.
거기다가 이제 코사인 사이값을 추가했다 이런 형태로 좀 외워도 되고요. 혹은 이거면 피타고라스 정리잖아요. 피타고라스 정리.
네.
여기다가 얘가 추가됐다라고 좀 외워도 됩니다. 어쨌든 이 공식 외워줘야 되고요. 그림으로 좀 관찰을 하면 C제곱, 얘제곱은 A제곱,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세타 이렇게 좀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제 얘 가지고 표현을 한다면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여기 사이값 맞죠? 그 다음 만약에 얘 가지고 한다면 얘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마이너스 2 얘의 코사인 사이값 이렇게 좀 외워주면 되겠습니다. 좀 외워질 것 같나요?
네.
음.
네.
마이너스 2.
그래서 a제곱은 여기서는 a제곱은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마이너스 2 얘의 코사인 사이값 이렇게 좀 외우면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값, 이거 세 개를 알면은 이 반대편을 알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두면 되겠죠?
네.
그래서 공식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구성 요소는 이거 네 개죠. 얘랑 얘랑 사이각이랑 반대편. 그래서 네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서 세 개를 알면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거 지금 이거 세 개, 파란색 세 개를 알고 있어서 빨간색을 구했는데 만약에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여기에 각을 구한다라든지 혹은 얘랑 얘랑 얘는 알고 있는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얘라면 있죠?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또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얘만 미지수니까. 안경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네요. 여기 네 명이.
아이, 따라하고 있어요.
기원이만 좀 다르고.
아유, 아유, 아, 특별하네.
좀 너무 없다 그냥.
특이해. 양은 특별한 거지.
그러면 적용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이거 A, B, C는 30도. 그러면은 대충 A, B, C. 그러면 A, 각 A의 맞은편 6, B의 맞은편 3루트 3. 여기가 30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A, B의 길이 C 구할 수 있나요?
네.
그쵸.
어떻게 하죠?
공식을 써봅시다.
C 제곱은 A 제곱
C 제곱은
6제곱.
6제곱,
3루트 3의 제곱
27.
3루트 3 제곱 27 마이너스
마이너스 2
18 루트 3.
2
곱하기 18 루트 3
A, B
곱하기
32 루트 3
곱하기 코사인 30도. 그 속으로 마음속으로는 공식을 읊으면서 숫자에 대응시키면은 좀 괜찮을 겁니다. 그러면 36, 27 마이너스
12에다가
12에다가
36
36 루트 3에 코사인 30도.
18 곱하기 3.
그러면 18에 3이니까 4, 54, 63,
9.
9. 그러면 C제곱은 9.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C는 마이너스 3은 안 되나요?
3. 안 되죠. 길이는 양수여야
네.
근데 마이너스가 없어요.
합니다.
일단 여기서 열로 올 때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고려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선 길이니까 C는 3이 될 거고. 그러면 A각의 크기는 구할 수 있나요? 그 다음 A도 구하래.
약.
어떻게 구함?
당연하죠.
저건 사인 법칙으로.
저 6, 3, 33.
36은
얘 가지고 식 세우면 되죠?
예.
6의 제곱 36은
저거 뭐냐, 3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더하기
더하기 27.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3제곱 더하기 3루트 3제곱 마이너스 2ab
2에 9 루트 3에다가
9, 3, A.
에다가 코사인 A.
사인 A
이렇게 하면 얘만 모르니까 나머지 정리하면 9, 27
3, 9, 7, 30, 36,
18 루트 3의 코사인 A.
사라지네요.
그러면 맞죠? 9에 27이니까 사라지고, 그럼 얘는 약분이 아니라 빼게 된 거니까 0이죠?
그럼 0 아니에요?
그러면 코사인 A는 0이죠?
예.
A 몇 도?
90도인가? 0도인가?
90도죠, 90도.
아,
직각이구만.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네.
다 근처에 무조건 90도.
그러면 여기 C는, 나머지 C는 60도 이렇게 될 겁니다. 됐나요?
예.
네, 이렇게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사인 법칙에 이어서 코사인 법칙 했는데 지금 삼각형의 구성 요소인 변 3개랑 각 3개가 있는데 사인이랑 코사인 이용하면 얼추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활용해 보시고요. 2번도 가능?
네.
가능합니다.
가능요.
안 해봐도 되겠어요?
네, 넘어가죠.
네.
아니요.
아, 안쪽에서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아유, 그냥 뭘 못하겠다고, 뭘 못하겠다고.
수업을 좀 똑바로 들어라.
괜찮죠?
예.
네, 그래서 구할 거고요. 뭐 여기 아래에 있는 코사인 법칙 변형은 그냥 여기, 그러니까 지금 여기처럼 코사인 A를 구할 때 그냥 코사인 A에 대해서 정리한 것 뿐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식에서 이 코사인 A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넘어갈 거고요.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 아니다.
비슷한 거예요.
얘를 넘기고 얘를 가지고 오는 게 낫겠죠?
네.
그래서 2bc 코사인 A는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코사인 A, 그래서 코사인 A는 2bc분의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여기서는 그냥 이 위에 있는 식 이용해서 쭉 한 다음에 코사인 A를 구했지만 만약에 이 식을 이용한다면 코사인 A는 뭐니? 3제곱 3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반대편 제곱 그리고 2A 2BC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걸 정리한 겁니다.
예.
그래서 0. 그래서 A는 90도 똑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예.
얘도 뭐 얘는 어찌 이 아래에 있는 변형식은 여기서 온 거기 때문에 외워도 되고 안 외워도 됩니다만 뭐 별로 안 어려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AB 이렇게 또 따라올 거고, 여기는 C제곱 더하기 A제곱이면 나머지 하나 뺄 거고 CA 이렇게 오는 거고, 여기서 B가 여기가 B라면 빼는 B제곱은 여기 반대편 여기랑 여기랑 똑같을 거고, 그래서 코사인 B는 2 얘 분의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빼기 얘제곱 이렇게 좀 외워보려고 하면 충분히 뭐 그렇게 복잡한 식은 아니니까 외움직도 할 겁니다. 됐죠?
네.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코사인 법칙 활용은 말하고자 하는 건 뭔가요?
이거 활용해라.
활용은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고요. 여기 보면 아까 내가 말했던 게 이
K.
예.
그 코사인 법칙의 구성 요소는 4개죠, 4개. 그래서 4개 중 3개를 알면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 있다가 61번이 됩니다. 그래서 특강 61의 1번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을 알고 있으면 총 4개 중에 3개를 알고 있죠. 그림 보면은 위쪽에 3개, 여기 전쪽.
네.
맞아.
네, 위쪽에 파란 거 3개를 알고 있으니까 아래 빨간 거 하나를 구할 수 있다가 1번이고요. 그 다음 2번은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오른쪽 그림 보면 파란색 3개를 알고 있으니까 나머지 빨간색 각을 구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4개 중에 3개를 알면 나머지 하나를 알 수 있다라고 확인을 하면 될 겁니다. 뭐 아래 개념 체크 풀어봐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적용해보면 되겠죠?
네.
그래서 넘어가면
아까 했던 거네요.
네, 아까 했던 거고요. 옆에 대표 유형 80. A 대 B 대 C가 1대 루트 2 대 2입니다. 탄젠트 A 값을 구하시오. 어떻게 할까요?
그냥 약간 A 알면 비율이니까
이거 딱 봐도 K로 놔야겠네요, 이런 거.
아, T 주사지.
비율이니까
네, K로 조지는 게 편하겠죠?
예.
예.
A, B, C라고 두면은 A, B, C가 1대 루트 2 대 2니까 여기가 K, B가 루트 2K, C가 2K 이렇게 둘 수 있을 거고요. 우리는 탄젠트 A 값을 구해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까 그 2BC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탄젠트 A를 구하려면 A와 관련된 걸 이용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게 코사인 A죠.
코사인 A는 코사인 A는
E A B
코사인 A는 2
K 제곱 더하기
E A E K
얘, 얘 2BC.
저거 떠도 해야 돼요.
외워두는 게 좋긴 합니다.
당연하지.
네.
외워서 그냥.
그러면 얘 제곱
K.
그리고 오른쪽 거 제곱 마이너스 반대편 거 제곱.
K 제곱 빼기 K 제곱.
이거 안 외우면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마찬가지 이 반대편 거식 이용해서 k제곱은 2k의 제곱 루트 2k의 제곱 마이너스 2, 2k 루트 2k 코사인 A 해서 얘에 대해서 정리해도 됩니다.
그, 네.
근데 어찌됐든 한 방에 하는 거랑 한 번 적고 정리하는 거랑 좀 약간의 시간 차이가 있으니까
그럼
네, 뭐 외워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 계산하면 몇이니? 4, 4루트 2. 어차피 근데 k제곱은 사라지겠죠?
네.
5k제곱. 그래서 코사인 A는 이거 유리화하면 8분의 5루트 2.
이런 값이 나오는 게 있어요.
탄젠트 값이요?
자기 탄젠트 값이나.
아, 코사인 값이요?
예.
네, 가능하죠. 1보다 작잖아요.
응.
지랄 좀.
네, 얘는 루트 64, 루트 25에 2니까 50, 1보다 작으니까
정신 안 차리고 있어.
어.
이런 값이 있을 겁니다.
그럼 전
그러면 탄젠트 A 어떻게 구함?
아, 삼각형 그래서
정인이가 더 유리한 거냐, 유리한 거냐는 거예요.
이거 유리화한 겁니다. 지금 K제곱 약분했고요. 여기서 유리화하려고 분모 분자에 루트 2를 곱하면 4 곱하기 2, 여기다 루트 2 곱하면 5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몰랐지. 몰랐던 거예요. 맞습니다. 네.
질문하세요, 질문.
아, 자신감 있게
모르겠어.
몰라 돼, 이 새끼야.
하고 자신감 있게
그래.
민건이 아나 이렇게 추가한 얘도 살짝 몰랐던 것 같아요.
웃는 것보다.
민건이도 몰랐던 것 같아요.
봐라 이렇게.
네, 그래서 코사인 A 값을 구했습니다. 탄젠트 어떻게 구하나요?
삼각형 그립시다.
네, 삼각형 그리는 게 제일 쉽죠.
이거 뭔데?
민건이 좀 이상해요. 얘.
왜요? 뭐라 했는데요?
자꾸 태클 걸어요.
8, 8,
그래서 8,
8, 5, 와,
5,
5루트 2,
아, 64개.
5, 5, 25, 14.
64에서
50.
잘
50을 빼면 여기가 루트 14.
나한테 왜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 민건아? 김민건?
그러면 탄젠트 A는 5루트
야, 안 들려?
찬 수업해야 돼, 조용히.
2분의 루트 14 이렇게 되겠죠?
어, 수업을 가까이서 보려고.
나쌤.
아, 잠깐만 이거. 수업 아니에요 이거.
우리 카메라 다 피해갔어 지금.
카메라에 안 보였어.
네, 그래서 탄젠트 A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네.
이게 탄젠트 A인가요?
예.
아니요. 아, 예.
항상 마무리.
유리하요?
이리
이리 와.
아, 뭐 유리화, 이거는 유리화라기보단 약분이 낫죠?
약분. 약분. 도대체.
근데 이거 이렇게 삼각형 이용해서 구할 때 마지막 마무리 해야 되는 거.
음수 양수.
부호 확인해야 됩니다.
지금 왔다. 어렵다잉.
예.
근데 사실
잠깐만요. 그걸 어떻게 하지?
근데 길이
길이 그거죠.
뭐요? 이거 길이요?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이거는 얘가 당연히 양수가 나오겠죠.
죄송합니다.
이 각을 봐야 돼요.
맞죠?
각.
가.
각. 얘는 삼각형의 한 각이니까 0도부터 180도겠죠?
예.
예.
네? 그래요?
네.
정확하게 가겠네.
삼각형의 한 각이잖아요.
아유.
그럼 마이너스인데요?
그러면 왜요? 일사분면일 땐 양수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얘가, 그러니까 예각이면은 플러스고 둔각이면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4. 근데 그거
둔각이 마이너스가 돼요?
왜요? 네, 둔각이면 2사분면이니까 둔각이면 여기 있잖아요,
어렵구나. 아, 알싸,
야.
여기.
옆.
그래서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그럼 얘는 예각인가 둔각인가 어떻게 확인할까요?
저 비율?
저 비율로
그거 아니지?
확인해도 되고, 여기서 코사인은 삼각형을 이용해서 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코사인은 이 값 그대로죠.
네.
예.
코사인이 양수래.
음,
그러면 코사인도 마찬가지. 얘가 예각이면은 플러스고 둔각이면은 마이너스잖아요.
네.
예.
근데 플러스가 나왔다라는 건 예각이라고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아,
플러스인 거 어떻게 알아요? 코사인.
코사인이요? 이거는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무시하고 구한 거잖아요.
네.
근데 이 공식 자체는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까지 다 나옵니다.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A가 둔각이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로 나왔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렇게 구하는 거는 얘가 둔각임에도 이렇게 그려서 값 구한 다음에 확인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예각인지 둔각인지 일단 쌩 까고 이렇게 구한 다음 구하는 거니까 나중에 고려해줘야 되고, 얘는 예각 둔각 다 고려해서 나온 값입니다.
잠시만
근데 둔각이면은 직각삼각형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니요. 둔각은 90도 초과.
뭐야?
네.
90도 직각인 거 몰라?
아니, 그, 아,
뭐,
아니다.
직각으로 풀어서요? 아니면
뭐 직각인데 플러스, 직각이어도 플러스라서
아니요, 방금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네.
됐죠? 네, 얘가 90도면 탄젠트 90도 몇이죠?
없지 않아요?
없어요.
0.
없어요.
<laughs> 네, 없죠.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마지막 삼각형 이용해서 풀 때 항상 부호도 확인해 주길 바랍니다.
81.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가 나왔으면 어떻게 품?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똑같이 이거 마이너스 무시하고 이렇게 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선 코사인이 음수라는 건 둔각이니까 여기도 마이너스를 맞춰줘야 된다라는 거죠.
예.
예. 뭐 안 풀어봐도 되겠나요?
네.
진도가 아주 쑥쑥 나가겠는데요? 네, 그래서 삼각형의 결정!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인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랍니다. 보이나요? 감으로는
감으로는
1번.
1번이 없는데.
기역, 기역. 기역, 기역, 디귿.
기역, 디귿, 기역, 기환, 기역, 디귿.
있는 대로 고르시오.
아, 빨리 느낌 필로만 해봐요.
1로 아니요?
V.
저 기원님 따라갈게요.
따라하지 마.
싫어.
저는 그러면은 니은 기역.
니은 기역?
이거 말이지.
니은 기역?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너 패드립 하는 거냐?
아니 근데 보통 기역 니은이라고 말하지 않나요?
아, 지금 특이해가지고 괜찮아요.
지금 이걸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해줄 것만 남았다.
뭐라더라 뭔 상관이야.
니은 기역은 뭐야?
<laughs>
이 생일
조용해 니.
왜 그래, 저희한테는.
뭐야?
전 니은이요.
니은 하나요?
네.
전 기억 하나.
누가 넌 틀렸어 그냥.
나다 나다.
나도.
저 아니야.
선생님,
네?
조용해.
물 마셔봐도 될까요?
아니요.
네.
빡빡이.
네?
마실래?
네?
싫은데.
아이고. 나도.
네, 그래서 일단 느낌도 좀 고민해보면 좋고요. 찍을 때 도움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푸나요?
왜요?
그 아까 그걸 이용합시다.
왜요?
뭐예요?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랑 사인 법칙 이용해서 큰 틀은
큰 틀려?
이등변 삼각형인 것만을 이등변 삼각형인지 확인해야 되니까 변의 길이가 같은지를 확인해야 될 거잖아요.
야.
근데 조건에는 사인이든 코사인이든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해?
코사인을 변으로 바꿔요.
사인이랑 코사인을 다 변으로 바꿔라가 포인트가 될 겁니다. 오케이?
네.
그러면 기역 코사인 어떻게 바꾸나요?
사인
마우스를 좀 그려줄까?
그 공식으로 씁시다.
C는
공식으로요.
네, 좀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코사인 C는 뭔가요?
A A 제곱.
2, 2, 2, A, B.
2AB 분의
네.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지금 아는 척하는 거 기다리고 싶네.
쟁이 조용히 코 다 뜯어버린다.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 정리하면 2B, 2B 약분 될 거고 A 넘기면 A제곱은
진작에 가만히 있을 거야.
어?
A제곱 직각이라고요?
직각입니다.
뭐냐?
B제곱은 C 나오면 C제곱 나오면
2B, 2랑 B 약분하고 A 올려주면은 이렇게 될 거고 A 사라지고
잠깐 아니네. 오! 이등변.
B는 C.
그러면 B제곱은 C 기역 이등변이 될 겁니다.
기억 맞았다.
그 다음 니은은 또 똑같이 하겠죠?
네.
니은 제외하고 제외하고.
2, A, C. 여기가 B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B제곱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2AC랑 A제곱 C제곱
제제지.
나도 2AC.
적어주면 될 거고, 여기는 코사인 A니까 마이너스 A제곱이 있을 거고요.
없는 게 플러스네.
나머지 BC 이렇게 뭐 변으로 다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약분합시다. A, A, B, B.
AA, BB 약분되면 여기도 분모가 EC, 여기도 분모가 EC, EC 그냥 치워버리면 되겠죠?
그럼 EC가
아, 맞아요.
네. EC 제곱.
그러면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에다가 마이너스 이거 잘 봐야 됩니다.
C 제곱.
마이너스 여기다 걸려있는 거니까 바로 쳐줘야 됩니다.
다 해줘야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여기 분모의 EC는 여기 양변에 곱해줘서 우변으로 이렇게 될 거고요. 지성이 됐나요?
거의 젤리 같은 거.
네?
됐나요?
지성이요.
지성이요?
아, 미안합니다. 정의 됐나요?
홀리 쉣!
아닙니다.
헷갈렸네 이거 보니까. 홀리 쉣!
무슨 뭐야?
왜? 아, 말실수할 수도 있죠.
그만하라고 그만. 어? 얼마나 하는 거야?
이렇게 피해주신다.
아, 그러니까 여기 보면서 이게 지성이 목소리가 들려서.
아, 진짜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헷갈려.
있습니다, 선생님.
저희도 가끔씩 그래요.
하하하하하.
헷갈리실 수 있죠?
<laughs>
어, 작은 아이 언제 그래
헷갈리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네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A 제곱은 A 제곱
2a제곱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2b제곱은
아.
2C 제곱.
2c제곱.
뭐 생각하는 아니지.
진짜 피타고라스.
주토피아에 나오는 곰돌이 아니야?
진짜 피타고라스죠? 2로 나눠서 정리하면 얘는 빗변의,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 될 거고요.
주토피아에 나오는 빼고. 뭐라? 아, 주토피아 엄청 나왔구나.
예.
디귿!
주토피아.
조용히 해봐. 자꾸 주토피아 주토피아 하고 있어 뒤에.
쫑알쫑알.
<laughs> 이것도 똑같이 다 변으로 표현해주면 되겠죠?
예.
사인 B는 변으로 어떻게 함?
뭐였지? 아, 그 ER 분의
사인 비어?
네.
된다고?
2R분의 sin A.
A R 분의
ER 분의 ER 분의 B.
2R분의 사인 A.
2R분의 A.
2R은
ER 분의 B.
네, 사인 B니까 2R분의 B가 될 겁니다.
B.
여기 뜬금없이 2R이 나왔지만 뭐 예측되는 게 있나요?
삭제.
뒤에 있는 우변에 있는 사인이랑 사라지겠죠? 어차피 여기에 있는 사인이 사라질 겁니다.
예.
ER, ER.
음.
그래서 BB, EE 쳐내면은 일단 중간 정산 이렇게 될 거고요.
C 제곱
C 넘기면은 C제곱, 그러면
나 이등변이다.
이등변.
이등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이렇게 되겠죠?
어,
예.
괜춘?
네,
예.
그래서 삼각형, 어떤 삼각형인지 찾으려면 다 변으로 바꿔주면 될 겁니다. 정리됐나요?
네.
네.
뭐 같지?
된 거 맞지?
됩니다.
내가 지우 우리 남은 거 없어.
없어.
아이고.
그 다음 이것만 후딱 얘기해보고 싶시다. 이거 하면 코사인법칙 끝이죠?
와우, 개빠르다.
열.
좋다.
네, 그래서 AB 사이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C 지점에서 측량하였더니 AC는 40, BC는 50, 이 관찰하는 각도는 60도입니다.
내
AB 사이 거리를 구하시오.
이거 그냥 구하죠.
아, 너무 쉽다.
이지하죠?
예.
그래서 활용은 사실 별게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찾고 있는 공식을 또 연결만 지을 수 있으면 될 겁니다. 넘어가도 되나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좀 쉬시고요.
아, 다시 좀 쉬엄쉬엄 나갑시다.
음.
다시 쉬엄쉬엄 나가죠.
벌써 넓이네요.
네, 벌써 넓입니다.